아미 도전할수 없었던 슬론 대결이 시작된다. 스펀지연구소 강력하게 일단부터 손기술의 일인자 가자기 타짜 블랙조이. 그렇다면 정직 타짜는 오늘날의 도박을 어떻게 생각할까? 도박판에서 도움을 듣고 손기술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김창희 씨. 이때는 화투와 카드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갔다는 그는 과거 전문 타짜였다. 이야 여전한 손기술이 그간의 도박 이력을 말해준다. 그러나 그는 진짜 도박 기술은 도박을 빠져나오는 것이라고 했다. 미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손놀림과이을수 없을 만큼 외 한패를 끊임없이 선보이는투기술의 전문가를 타짜라 한다. 또한, 이상천의 한카드에의 인사는 마귀같이 한다. 임수도 마다 하지 않는 다 도박판의 놀라운 모습이 오늘 블랙조이 김창희의 공개된 도박판의 살아있는 전살 블랙조이 김창희 음지에서 양지로 나왔다. 전직 한자 블랙조이. 십명 거지 사대 속임수 십명를능수 자유자로 무사 결판에 습니다예화 사대 속임수를 착짝 다마디야광예 받습니다. 기술인지 마술인지 모를 놀라운 속임수 또한 위협한 승 더박의 덫이 지금 단신을 노린다 속임수와 기술로 모장하고더박에 전부를 건 사람들 일명 타짜. 김창희씨 역시 과거에 한미천차 앞에 는 욕심으로 도박 기술을 익혔다. 귀신도 속일 속임수로 여전히 도박장인 사기가 판치고 기술이 난고한다. 더하고 덜한 건 그야말로 백지 양장 차이. 재미삼아 했던 군돈 노름에 인생이 담고 잡히는 기막힌 순간 역시 눈깜짝할새 찾아온다. 도박. 그 발판. 이밀 퍼. 가짜의 놀라운 또다시 선입 초고속 카메라에 잡힙니다. 타짜의 기술 제2 탑. 그 위험한 비밀을 잠시 공개하겠습니다. 비밀 스포츠. 타짜의 기술 제2 음지에서 양지로 나온 전직 타자 김창희 씨. 분이 약간 어둡고 아주 강한 포스를 느꼈습니다. 아. 바로 블랙 조이. 블랙 <laughs> 조이 예. 저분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저분이 국내 그 일명 손기술 제1인자예요 아. 아, 저희가 어렵게 보셨고요. 아, 저희가 음. 아, 블랙 조이라는 이런. 그 고수 중에 고수시네요. 그러면. 그렇죠. 이미 결론은 나와 있는 오. 거네요. 그래서 우리 저 블랙 조이 씨께서 인터넷에. 이렇게 전문가들이 쓰는 이런 기술들을 네. 일일이 그 공개를 하셨어요. 네. 잠깐 손기술을 좀 저희가 한번 보고 <laughs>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로모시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니다블랙전 씨, 나와주세요. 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이기 필요합니다. 하터 기술자를 박자라고 하죠. 네. 그 카드 기술자를 막이라고 합니다. 근데 핫토크 카드 어두 가지 특징을 다 사람은 블랙투어라고 합니다. 오~~ 집안은 무사하십니다. 예. 똥통으로 살고 있습니다.